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십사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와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말씀 안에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
복된 하루 되십시오.
예, 사울의 업적과 그 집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예, 우리가 사십칠 절부터 보면 어, 사울이 전쟁을 어, 많이 치렀습니다. 그리고 어, 이 가는 곳마다 이겼다 그랬어요. 자, 그만큼 사울은 지도력도 있고 그리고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십팔 절 보면요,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그랬어요. 예, 이 뭐 왕이 될 만한 충분한 자질을 하나님이 보셔서 세우셨기 때문에 그는 전쟁에 나가서 이기는 사람입니다. 자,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기 전에 요구했던 것이 전쟁터에 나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어, 그가 가는 곳마다 전투를 잘 치르고 만들어냈는데 사십구 절부터 이제 그의 가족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들도 나오고 딸도 나오고. 자, 이제 딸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아들은 요나단을 좀 봐야 되고요. 딸은 미갈을 봐야 됩니다. 자, 그리고 어, 군대 장관을 좀 봐야 되는데, 아, 그, 아, 오십 절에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그랬습니다. 자, 이제 요나단도 굉장한 장수죠. 용맹도 있고 그리고 지혜롭고 판단력이 좋은 사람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갈은 이 이제 다윗과 결혼해서 이렇게 살게 되는 어, 그런 아내가 되고, 이 아브넬은 어, 충성스러운 그런 어, 이 사울의 어, 이 군대 장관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숙부의 아들이기 때문에 한 가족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이, 이 가족에 대한 이름을 적은 이유는 이 모두가 다 다윗과 아주 엄밀하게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서 그들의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오십이 절을 보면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그랬습니다. 자, 이게 블레셋과의 전투를 계속 이제 사울이 치릅니다. 간간히 작게 크게 뭐 이렇게 치르죠. 자, 그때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그랬어요. 자, 이게 사울은 사람을 모을 줄 아는 사람이고 또 부릴 줄도 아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사울의 이야기를 대부분은 부정적으로 기억을 많이 하고 있죠. 뭐 교회학교 때부터 배울 때 아, 다윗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배우고 사울에 대해서 이제 부정적으로 배우고 그러는데, 성경은 이렇게 그렇게 기록되어 있진 않아요. 성경에는 사울의 장점도 있고 사울의 단점도 있고 다윗의 장점도 있고 다윗의 단점도 있습니다. 장단이 다 있어요. 자, 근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어, 사울의 자, 단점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실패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윗의 잘못은 뭐냐면 어, 하나님의 에, 이 약, 법에 대한 실패예요. 하나님의 법. 자, 이게 하나님과의 존재와의 관계에서 실패하는 것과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을 어기는 것과 이게 좀 이제 차이가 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라는 존재와의 관계가 무너져 버리면 그 모든 게 한꺼번에 다 무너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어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그 법을 우리가 준행하지 못하고 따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것은 그 법에 대한 대가를 이제 부분적으로 받죠. 그래서 사울은 어, 하나님에 대한 존재에 대한 거부 반응들이 일어났던 건들이 너무 치명적이었습니다. 이게 사무엘 건도 그렇고 아말렉 전투 건도 그렇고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하나님이란 존재에 대해 가볍게 만들어 버렸어요. 여호와의 이름을 또 가볍게 만들어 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사울과 요나단의 사건도 우리가 이제 어제도 읽고 그랬었지만 거기에서는 또 집안이 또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만들어 버립니다. 맹세도 가볍게 만들어 버리고, 자, 이게 이제 좀 치명적이에요. 근데 어떤 면에서는 인간적으로 그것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들이 아닙니다. 자, 근데 다윗의 행위는 분명하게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악합니다. 자, 이건 아주 심각한 거죠. 뭐 일종의 살인 교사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터에 나가서 뭐 죽게 만들잖아요. 맨 앞에 나가갖고. 그래가지고 예, 밧세바를 취합니다. 자, 이것을 보면 다윗이 사울보다 훨씬 더 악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다윗에 대한 평가는 굉장히 성경에 긍정적이에요.
자, 이것을 보면, 어, 사울이, 어, 이 다윗보다 인간적으로는 분명히 나은 면들이 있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나라를 이끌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힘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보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인정하느냐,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 말씀 보면요, 이게 이제 바리새인하고 대화에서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말씀할 때도 있고 질문에 답을 하기도 하죠. 어, 어떤 계명이 큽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은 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랬어요. 자, 그리고 이제 둘째도 이와 같으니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그랬어요. 근데 우리가 좀 보면 이게 사랑이라는 단어는 똑같은데 방식이 좀 다릅니다. 근데 왜 하나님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야 되느냐? 사랑은요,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밑으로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올 땐 자연스럽게 그냥, 그냥 되는 겁니다. 그냥. 그런데 위로 올라가는 사람은 마음을 다하지 않으면 안 올라가요. 목숨을 다하지 않으면 안 올라갑니다. 뜻을 다하지 않으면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하는 것일 수 있어요. 자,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어, 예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할 때는, 자, 이게 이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하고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걸 보면, 부모는 모든 것들을 다 주지 않습니까? 근데 자식도 부모에게 뭔가 준다고 부단히 애씁니다. 근데 아무리 줘도 자식은 부모의 은혜에 보답할 수 없습니다. 뭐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왜 힘드냐면 위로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을 다 해도 많이 안 올라가요. 목숨을 다 해도 많이 안 올라갑니다. 뜻을 다 해도 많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이걸 부단히 애써야 그나마 하나님한테 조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렇게 노력하고 애써야 그나마 조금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래쪽으로 향하는 사랑은요, 보세요. 예수님의 계명 속에 없습니다. 위하고 옆에밖에 없어요. 그런데 옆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내가 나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습니다. 자, 훨씬 더 쉬워 보이잖아요. 그런데 그 강도로 비하, 강도로 보면 엄청나게 대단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어떤 누구도 자기처럼 남을 사랑하진 않습니다. 근데 나는 그렇게 결단하는 거예요. 나처럼 남을 사랑하기로. 자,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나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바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야 그나마 사랑이 나와요. 자, 그래서 하나님 사랑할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보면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이제 여기서 좀 발생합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그의 마음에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죠. 하나님을 압니다. 존재도 알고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자기를 세운 것도 아니고 알고 영적인 체험도 하고 다 했습니다. 근데 그는 마음을 다해 목숨을 다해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부단히 노력해도 하나님은 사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결국에는 인간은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자, 그런데 아, 그 노력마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자기를 위한 노력만 하다 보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다윗은요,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갖고 모든 고백 속에 하나님과 연결시키려고 부단히 애를 써요. 다윗의 시편을 보면요, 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모든 것들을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것들을 만들어냅니다. 마음을 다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그랬을 때는 생명을 다하면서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죽, 죽음의 위기가 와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세나 태도를 보면 이것이 그렇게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하나님이 어떻게 보셨냐면 하나님께서요, 다윗을 사랑하신 거예요. 야, 너는 정말 나를 어떤 누구보다도 나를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해 사랑하는구나. 자, 이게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자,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들은 왕위를 유지할 수 있었고 그 다윗의 믿음이 아, 신앙의 또 왕들의 표준이 되었어요. 사람들 앞에 치러야 된 대가는 또 다윗도 치르죠, 나름대로. 그러니까 이제 성경이 리얼하게 나와요. 그가 지었던 이 년 동안의 범죄에 대한 대가를 그대로 다 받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하나님과의 문제에서 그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은 중요하게 둡니다. 자, 우리가 신앙과 믿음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내가 정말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그래야 사랑이 나옵니다. 자, 그게 나오는 거고, 이웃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나 사랑하는 것만큼 남을 사랑하는 거, 그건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남들 입장에서는 그건 되지도 않을 일이에요. 근데 내가 그걸 하려고 노력하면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율법이고 선지자의 강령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처럼, 자, 사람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을 세워야겠습니까? 예, 믿음의 사람을 세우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사울의 이야기의 마지막 부분을 좀 보면요. 사울이 산을 갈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
자, 사람에는 여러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능력도 있죠. 강점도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지금 불러 모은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건 중요하죠. 전쟁을 치를 수 있는 용맹한 사람을 부르는 건 중요해요. 근데 사울에게는 이렇게 조금 더 추가됐어야 돼요. 영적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주변에 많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나의 인생에 꼭 필요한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 사람들의 장점이 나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대부분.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강점이 나에게 필요한 것인데 사울에게는 용맹한 사람이 필요했어요. 사울도 용맹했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정말 영적이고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였냐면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울하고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용맹한 사람들은 주변에서 다윗, 아, 이 사울 편에 살아서 서서 아부하면서 살았지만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다윗은 사울하고 맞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에겐 정말 중요한 역사적 기록이 이렇게 남는 것이 훨씬 좋은 거예요. 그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더라. 그는 영적인 사람이었더라. 자, 용맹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은 분명한데 그는 하나님의 영과 점점 더 멀어졌습니다. 자, 세상적인 무엇인가를 대단한 걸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과 멀어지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도 멀어지게 돼 있고, 반면에 내가 세상적인 걸 아직 가지지 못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까이 하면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만큼의 것들을 또 채워서 쓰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뭘 갖춰야 되느냐? 다윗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췄어요. 자, 그런데 사울은 세상을 이기는 용기를, 용맹을 갖춘 것입니다. 그 중에 어떤 것이 더 긴 것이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훨씬 긴 것입니다. 어떤 것이 자손에게 훨씬 더 잘 되는 거냐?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 자, 그래서 이것을 불어넣어 주는 게 무엇이냐면 신앙이에요. 부단히 애쓰면서 우리가 교회에서 인간관계를 왜 맺고 삽니까? 인간관계를 맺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도록 만들기 위해 맺는 거예요. 자, 이게 선지자와 이 성경 전체의 말씀이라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무슨 뜻이냐면 그거 하기 위해 교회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도록 만들고 이웃을 나처럼 사랑하도록 만들고, 자, 여기에서 실패하면 무너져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는 합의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되는 법을 서로 합의해서 서로서로가 그게 합의가 끝나면 그냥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되는 걸 가지고 자연스럽게 여겨요. 그리고 그 수준에서 신앙의 길들을 걸어갑니다. 자, 결국에는 그래서 교회가 빛을 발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에, 뭐 유진 피터슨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런 이제 뭐 팔십 세 넘은 분인데 아주 세계적인 신학자입니다. 뭐라 그랬냐면 대형 교회는 교회가 아니다. 이 뭐 굉장히 극단적인 말을 했어요. 왜 그런 표현을 썼냐면 이제는 그건 이제 기업적 메커니즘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그냥 기업이지 그건 교회라고 볼 수 없다. 왜냐면 무엇이, 무엇이 깨지냐면요, 거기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개념이 관계론적으로 정립해서 갈 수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예를 들면 몇만 명 모이는 교회는요, 교인이 누가 누군지 알 수도 없어요. 그냥 밀고 들어갔다 밀고 나오는 거예요. 단지 하나가 뭐냐, 내가 이 교회에 소속돼 있다는 소속감, 내가 여기 와서 앉았다 나간다는 것. 자, 그런데 예배, 이 교회라는 건요, 근본적으로 핵심적인 게 뭐냐면 영적인 교제인데, 영적인 교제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훈련입니다. 자, 이제 이것들을 시켜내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너무 가진 사람은요, 아무리 자기가 부단히 좋은 말하고 대단한 말하고 엄청나게 위대한 말을 하고 막 선한 말을 하고 그렇게 해도 안에 들어가면 그걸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 그러냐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잖아요. 아니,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잖아요. 그럼 착한 부자는 갈 거 아닙니까? 이게 첫 번째 질문 아니겠어요? 착한 부자는 갈 수 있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은 왜 그렇게 얘기했는가? 부자라는 자리에 올라가는 것 자체가 악함을 기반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착한 부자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착한 부자는 없는 거예요. 착한 부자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거는 착한 악마라는 단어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착한 악마가 존재할 수 없듯이 착한 부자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착한 부자라는 말을 믿을까요? 그 이유는 부자도 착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부자가 착해지려면요, 그만큼 부자가 되면 안 됩니다. 아니면 부자가 되는 과정 속에 끊임없이 나눠야 됩니다. 자, 이랜드가 기독교적 기업으로 출발했지만 가장 치명적으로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는데 또 역할을 했죠. 비정규직 문제라든지 노동자 임금이라든지 이런 것들, 십계명 어긴 것보다 가장 나쁜 짓입니다. 예. 뭐 김세훈 박사 같은 경우는 총신대 대학원 어, 또 하고 미국에서는 대단한 그 조직신학, 바울신학 학자입니다. 어느 정도 얘기하면요, 사기는 동성애보다 나쁜 것이라고 기록돼 있어요. 사기는 동성애보다 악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성애 얼마나 반대합니까? 기독교인들이 막 반대해갖고 그거 막 굉장히 기치 들고 나가잖아요. 그런데 성경에는요, 사기가 상대방을 속여갖고 무너뜨리는 것이나 상대방의 임금을 체불하는 것이나 상대방들에게 악을 행하는 것이요, 동성애보다 훨씬 악합니다.
자, 우리가 이걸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뭐 이렇게 동성애 반대하고 잘못됐다, 성경적이지 않다 주장하잖아요. 어, 그게 우리 기독교 입장이니까 당연히 표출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세상이 우리 말을 듣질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 사기를 많이 쳐가지고. 근데 대부분 사기를 누가 칩니까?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치죠. 있는 사람이 또 가지려고 하다 칩니다. 근데 결국 무엇이냐? 이게 세상적인 걸 가지려고 자꾸 하나님의 뜻과 이웃을 버리는 거예요. 자, 이웃을 나처럼 사랑한다 그러면 정말 착한 부자가 되거나 온전한 큰 대형 교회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자꾸 자꾸 나눠야 돼요. 깨고 나누고 그리고 베풀고 그리고 섬기고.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뭐냐면 대형화된 데에서 나타난 비리는요, 밖에서는 심각하게 보는데 교인들은 그게 심각하게 안 봅니다. 자, 그래서 결국 교회는 어떻게 되느냐? 교회는 예수님과는 다른 것이 되는 것이에요. 자, 우리가 교회가 작든 크든 간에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정말 어떤 교회가 되려고 노력해야 되는가? 어떤 교인이 되려고 노력해야 되는가? 자, 그때 중요한 것은 영적이며 사랑하는 사람이 되려고 부단히 애써야 됩니다. 이거 모범이 될 수 있거나 이 영향력이 줄 수 있는 세력들이 기본적으로 먼저 성경과 다른 것을 합의를 보면 안 돼요. 자, 한국교회는 굉장히 많이 대형교회들이 성경과 상관없는 걸 합의를 많이 봐놨습니다. 이 정도는 해도 돼. 뭐 이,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불법과 불의와 악덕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러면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밑에 있는 교회들도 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핵심은 뭐냐면 그것이에요. 사랑에 반대되는 개념이 교회 안에서 합의를 보기 시작하고 정의에 반대 개념이 교회에서 합의를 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기업은 절대로 임금 체불하면 안 되고, 믿음의 기업은 절대 비정규직 노동자 탄압하면 안 되고, 믿음의 기업들은 절대로 정치적인 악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는 수도 없이 그런 것들은 눈 감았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동성애를 반대합니다. 여러분, 동성애가 악한 것보다 사기가 더 나쁘다라는 성서학자의 지적을 우리는 유심히 들어야 됩니다. 무엇을 뜻하는 것이냐면 남 잘못했다고 손가락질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냐, 그래서 내가 정말 남에 대해서 잘못을 지적하고 있는 사람이냐, 이걸 우리는 잘 들여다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합의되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계명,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합의 안 되잖아요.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다 가보십시오. 다 분파가 있고요. 높고 낮음이 있고 그 안에서 서로가 무엇이 더 센가 작은가를 갖고 그걸 끊임없이 부딪힙니다. 그러니까 교회라는 곳에 합의가 되어져야 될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인간들끼리 정해놓은 놓은 룰이에요. 룰.
자, 이것은 누가 만들어내겠습니까? 다 위에서부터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왜 읽겠습니까? 읽고 성경처럼 되기 위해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기 위해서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한 달, 일 년에 몇 번씩 읽어요. 읽는데 똑같습니다. 뭐 살아가는 자세도 똑같고 인간관계 똑같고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 똑같고, 그렇다 그러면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려면 사람을 보는 눈이 달라져야 되고 사람을 향한 기도가 달라져야 되고 그리고 내가 사람을 생각하는 가치가 달라져야 돼요. 자, 그렇게 달라져야 그게 성경 읽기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성경 읽기는 나중엔 성경 살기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귀만 즐거운 믿음이 되면 안 돼요. 귀가 즐거운 믿음이라는 게 뭡니까? 뭐 사이다 같은 설교들이 있죠. 아우, 이 설교는 정말 마음에 들어. 이 설교는 괜찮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안에 내가 정말 가장 근본적인 문제에서 성경하고 합의를 보느냐 아니면 세속적인 인간적인 룰하고 합의를 보느냐, 이 차이입니다. 아무리 귀가 즐거워도 그래도 능력 뭐 별의별 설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결국엔 내가 내 영혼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길, 자, 그 길에서 하나님은 사울이 용맹하고 대단하고 세속적이었던 사람이지만은 결국에는 사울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다시 선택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가는데, 여러분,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의 성경과 나를 합의 보면서 그렇게 또 교회를 만들기 위해 내가 기도하고 가는지를 우리가 봐야 교회가 조금 더 건강해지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섭니다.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서 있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다 하면서도 부자가 되겠다고 이웃을 탄압하고 임금을 체불하고 돈도 많이 안 주면서 기독교 기업이라고 하는 그런 표상을 우리는 붙들고 하나님, 수많은 이들이 그 길을 따라가면서 성경적이지 않은 가치관을 합의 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우리의 악에 대해서는 눈 감고 세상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지적합니다. 그래서 세상은 우리를 욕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보다 조금 더 나아질 수 있도록, 우리가 언제나 세상보다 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울은 충분히 세속적으로 능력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용기가 대단했고 전투에 나가면 이겼고 항상 승리하는 지도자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새로운 인물을 부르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교회에서 사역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성경과 합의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부단히 교회가 말씀 위에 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우리의 언어와 말만이 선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양심이 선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진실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끊임없이 베풀며 나누며 섬기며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드려 나갈 수 있도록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물질을 드리며 기도하는 가정과 고백 위에도 응답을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